네, 안녕하세요. 영화 범죄도시3 프로듀서 김경택입니다. 먼저 저희 영화 이렇게 관람해 주셔서 제작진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저희 주연 배우님과 감독님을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범죄도시 3편을 연출한 이상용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관이 여긴 엄청 좋은 영화관이네요. 아, 여기서 영화 보고 싶습니다. 네. 어떻게 재밌게 <laughs> 잘 보셨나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뭐 3편도 2 못지않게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 보시고 나서 주변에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주변호사 역할을 맡은 마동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스트레스 좀 풀리셨어요? 네, 저희가 좀 재밌게 만들려고 많이 여러 사람이 헌신하고 열정을 담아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스트레스 풀리셨으면 너무 감사하고요. 끝까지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오늘 저희가 무대 인사하는 도중에 영화가 300만이 넘었습니다. 네, 네, 모두 우리 관객 여러분 덕이고 범죄도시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는 영화에서 처음에 등장했던 재일교포 야쿠자 토모라는 역할을 맡은 배우 안세호입니다. 네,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네, <laughs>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양화 역할을 맡은 배우 전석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범죄도시 3에서 지렸습니다. 네, 더 지리고 싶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많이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오늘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리키 역을 맡은 아오키 무네타카입니다. 여러분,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너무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こんにちは. 오늘은 아오키 배우님 통역이자 극중에서도 실제로 통역하고 있고 그 토모 부하 배역으로 나와 있는 진짜 재일교포 배우 공대우로 합니다. 네, 범죄도시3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성철 역의 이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 맞는 거 잘 보셨나요? 네. <laughs> 아, 이렇게 여기 영화관이 너무 좋네요. 저도 꼭 한번 와보고 싶고요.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보셔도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마석도 오른팔 이제 김만재 역할을 맡은 김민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저도 영화 봤을 때 스트레스가 확 풀렸거든요. 또 이렇게 극장가에서 최근에는 한국 영화가 극장 들어오면 이렇게 관객들이 많이 없었는데 이렇게 진짜 빈 자리가 없을 정도로 꽉 차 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범죄도시 3가 또 사실 더 힘을 받으려면은 사실 여러분들의 힘이 조금 필요합니다. 사실 저희가 무대 인사하면서 300만 넘었지만 더 힘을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네이버 평점 그리고 리뷰와 또 롯데시네마 평점 해주실 거죠? 해주실 거죠? 알겠습니다. 믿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물이 있어요. 굿즈. 네, 여기 동석이 형이 한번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은 이준혁 배우가 친히 이렇게 캐릭터로 해서 스티커가 있습니다. 굿즈. 네. 네. <laughs> 이준혁 배우가 한번 인기가 많으니까.
여기, 아, 여기 남자분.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가기 전에 여기 관객분들과 저희 사진 한 장 찍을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잠깐만 일어나지 말고 앉아 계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범죄도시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우리 앉아요?
자,
서 있어요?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범죄도시3 화이팅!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감사합니다.